안녕하세요. 안녕 곰씨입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 월요일이고요. 어, 구월 추석인데도 폭염주의보라고 하니까 아, 원래부터 구월 날씨가 이랬나 싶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달리러 나왔습니다. 어, 해만 좀 지면 선선해지더라고요. 아무튼 본격적으로 달리기 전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챙겨서 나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굳이 사진 않아도 되겠지만 그래도 필요하다 싶으면 하나 정도는 구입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좀 애매하죠? <laughs> 지난 칠월에 일본에 갔다가 너무 더워서 뭔가 좀 시원하게 해주는 아이템을 구입하고 싶더라고요. 원래 일본이 덥기도 하지만 좀 신기한 그런 아이디어 상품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그 파스를 붙였을 때 화한 느낌 올라오는 거 아시죠? 대부분의 아이템들은 그 화한 느낌을 가지고서 잠깐 시원하게 느껴지는 더위를 잊게 만들어주는 그런 원리에 불과해서 실제로 체온을 낮춰주지는 않더라고요. 아마 한국에서도 경험해본 분들 계실 거예요. 물티슈같이 생겼지만 좀 몸에다 바르면은 처음에는 좋은 향기가 나다가 나중에는 화한 느낌이 올라오면서 화끈화끈해지는, 하지만 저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지도 않고 또 러너의 입장에서 실제로 체온을 낮춰야 되기 때문에 그런 파스 형태의 아이템들은 저한테 적합하지가 않아서 조금 더 이제 물어보면서 알아봤습니다. 그랬더니 하나가 나오더라고요. 바로 이것입니다. 쿨 타월, 쿨링 타월 하면 찾을 수 있는데 어, 이름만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파스 티슈 형식의 제품도 있으니까 잘 보고 구입하셔야 돼요. 생긴 건 진짜 행주, 식탁 위에 있는 행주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진짜 효과가 있을까 싶어서 고민을 좀 했거든요. 그런데 한 삼 분 정도 고민하고 구입을 <laughs> 했어요. 가격이 한 구천 원 정도 해서 이거 호구가 되는 거 아닌가 싶었지만 궁금하긴 궁금하더라고요. 얘를 쓰는 방법은 물에 적신 다음에 물기를 짜주고 이렇게 휘둘러주면은 시원해진다는 그런 원리입니다. 표지에는 마이너스 삼 도, 마이너스 사 도 이렇게 써 있는데 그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원해지긴 시원해집니다. 진짜예요. 재질은 어떤가? 어, 최첨단 원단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그 차렵 이불, 냉감 이불 아시죠? 그것처럼 표면이 살짝 까끌까끌한 느낌이고 수분 제거를 목적으로 하는 스포츠 타월과는 전혀 다른 재질입니다. 실제로 시원한가? 네, 정말 시원해집니다. 이게 물에 적시고 나서 시원해지는 것 아닌가 할 수 있는데요. 어, 몸에 닿고 있으면 미지근해지잖아요. 그 상태에서 다시 막 휘두르고 다시 대면은 또 그 시원한 감이 또 올라옵니다. 얼마나 지속되는가? 어, 제 체감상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그 시원한 감이 가거든요. 분명 막 흔들고 나서 몸에 대면은 정말 탁 시원한 느낌이 나고 나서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미지근해지는데 그래도 이게 적셔져 있기만 하다면은 다시 휘둘러서 몸에 걸치면 돼요. 똑같이 시원한 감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마르지 않는 한 계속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서 뭐 그 점은 나쁘지 않긴 해요. 러너로서 유용한가? 어, 저는 이걸 손에 들고 있기보다는 적시고 시원하게 한 다음에 목에 감아서 사용하는데요. 이 상태에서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미지근해지죠. 하지만 달리다가 맞바람이 와서 그 바람들이 이 타월을 통과하게 되면은 또 시원한 감이 확 올라옵니다. 그래서 오히려 맞바람이 올 때 되게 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분명히 이건 땀을 제거하는, 수분을 제거하는 기능은 떨어지기 때문에 땀 수건을 따로 챙겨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습니다. 구입을 강력 추천하는가? 아, 아닙니다. 그렇지는 않아요. 어, 오히려 달리다가 세수 한번 하는 게 훨씬 더 시원하긴 시원합니다. 그래도 한 구천 원 정도 하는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고, 또 이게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는 분들, 또는 좀 뭔가 새로운 아이템을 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한 장 정도는 구입하셔도 그렇게 크게 후회할 것 같지 않아요. 하지만 이게 엄청난 성능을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는 당연히 후회가 되실 수 있으니까 어, 기대감을 확 낮추고 그래도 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눈에 띄었을 때 구입하셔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이거를 해외 직구하기에는 배송비가 좀 많이 아까워요. <laughs> 일본 관광지라면 어디에나 있는 돈키호테에서 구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여행 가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에게 부탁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흔들면 시원해지는 최첨단 원단의 쿨링 타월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최근 킵초게 선수, 핫산 선수가 머리, 이마에 헤어밴드 같은 쿨링 아이템을 차고 나와서 이슈가 됐었는데요. 혹시나 그걸 보고 또 다른 쿨링 아이템을 찾는 분들이 계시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꼭 구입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여전히 정말 더운 날씨지만 그래도 안전하고 즐겁게 행복 러닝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우리 모두가 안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또 볼게요. 뿅!